휴머노이드 로봇의 최신 동향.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은 인간처럼 생긴 로봇인데요. 최근 몇 년 동안 그 기술이 정말 빠르게 발전하고 있죠. 자, 그럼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최신 동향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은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는 시장 규모가 약 16억 8천만 달러였는데 2024년에는 22억 5천만 달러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2032년까지는 237억 3천만 달러에 달할 전망이라고 하니 앞으로도 계속 빠르게 성장할 분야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어떤 회사들이 이 시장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 테슬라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자사의 로봇 옵티머스를 개발 중인데요. 2024년에는 시험 생산을 시작하고 내년에는 대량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로봇은 일상적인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로봇이 될 예정이라고 하죠. 다음은 피규어 AI라는 로봇 스타트업인데요. 이 회사는 피규어이라는 최신 휴머노이드 로봇을 BMW 공장에 시범 투입했다고 합니다. 이 로봇은 자동화된 작업을 지원하며 기업들의 생산성 향상에 큰 역할을 하고 있죠. 그리고 중국의 전기차 업체인 샤오펑과 로봇 기업 에지봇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샤오펑은 2024년 11월에 178cm 크기의 로봇을 출시했으며 에지봇은 여러 종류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선보였어요. 이런 로봇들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나라 기업들 또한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족 보행 로봇 휴보를 개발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으며 LG전자는 가사 지원용 로봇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 기업들도 다양한 로봇을 개발하며 글로벌 경쟁에 나서고 있죠. 그럼 이런 로봇들이 어디에 사용될까요? 사실 휴머노이드 로봇은 이제 여러 산업에서 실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환자 치료를 돕는 로봇이 개발되고 있고 제조 분야에서는 생산 공정을 최적화하는 로봇들이 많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 서비스를 돕는 로봇들도 등장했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처럼 복잡한 환경을 탐색하고 정확하게 동작하는 로봇도 등장하면서 기술이 한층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 특히 기술 발전이 빠르고 정부의 지원도 있어 앞으로 큰 성장이 기대된다고 하니 우리도 눈여겨봐야겠죠. 결국 휴머노이드 로봇은 미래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기술 중 하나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로봇들이 우리 일상에 들어오는 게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